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처 에비에이션 ticker ACHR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 이 회사가 지난 1년 동안 주가가 뭐 200% 가까이 치솟으면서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근데 그 과정에서 보면 30% 넘는 큰 폭 하락을 두 번이나 겪었고 지금도 여전히 좀 조정 국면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게 뭐랄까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여정이었죠. 오늘 저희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대상이 바로 이 아처 에비에이션입니다. 쉽게 말하면 전기로 나는 수직 이착륙 항공기, 그러니까 에어택시 사업을 구축하려는 아주 야심찬 기업이죠. 이들이 지금 온 힘을 쏟고 있는 미드나잇이라는 기체가 있는데 이게 현재 미국이랑 또 해외에서 중요 안전성 테스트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요 아처 에비에이션이 그리고 있는 미래 청사진, 뭐 사업 모델이라든지 그 안에 숨겨진 성장 잠재력, 그리고 또 동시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위험 요인들은 뭐가 있는지 좀 쏙쏙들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흥미로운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실 수 있도록 돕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단순히 뭐 주가 오르내리는 거에 막 좋아하고 슬퍼하고 이걸 넘어서서 이 회사가 가진 본질적인 가치와 위험을 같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아처 에비에이션의 현재 상황, 또 기술 개발은 어디까지 왔는지, 재무 상태는 괜찮은 건지, 그리고 뭐 경쟁 환경은 어떤지 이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좀 명확하게 풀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아처 에비에이션이 정확히 뭘 하려는 회사인지 그 핵심부터 좀 봐야겠죠. 아처 에비에이션의 핵심 사업은 네, 간단히 말하면 전기로 움직이는 수직 이착륙 비행기 eVTOL, 이걸 이용해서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단거리 항공 운송 서비스입니다. 뭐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미래형 에어택시, 바로 그거죠. 그리고 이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기체가 바로 그 미드나잇이고요. 현재 개발하고 테스트하는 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이 미드나이트 기체는 상업운항이라는 그 최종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계, 그러니까 안전성을 입증하기 위한 시험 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미국 연방항공청, FAA 같은 규제 기관 감독 아래서 미국이랑 해외에서요. 지금 아처 에비에이션한테 가장 중요하고 또 시급한 과제는 바로 이 규제 당국으로부터 상업적으로 승객을 태우고 운항해도 괜찮다, 이 인증을 받아내는 겁니다. 이게 진짜 뭐랄까 꿈을 현실로 만드는 사업화로 가는 첫 번째고 또 가장 결정적인 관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뭐 시작조차 할 수 없으니까요.
그렇죠. 항공산업, 특히 사람 태우는 사업은 안전이 뭐 다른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규제의 벽이 정말 높고 까다롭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하고요. 그러니까 미드나이트가 상업 운항 승인을 받는 과정이 이게 뭐 결코 단기간에 끝나거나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런 허들은 아닐 거라는 거죠.
마치 아주 높은 산 오르듯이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가면서 안전성을 철저히 검증받는 점진적이고 좀 힘든 과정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아처는 이 과정을 지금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나요? 뭐 구체적인 진척 상황 같은 게 좀 궁금한데요.
네, 최근에 좀 주목할 만한 구체적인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 8월 18일에 발표한 걸 보면 미드나잇 시제기가 약 31분 동안 쉬지 않고 55마일, 킬로미터로 하면 약 88.5km를 비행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때 최고 속도가 시속 126마일, 그러니까 약 203km 이상을 기록했고요. 이게 단순히 오래 멀리 날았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뭐랄까, 배터리 시스템의 효율성이나 내구성, 그리고 실제 운항 시나리오에 가까운 속도에서 기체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이런 걸 보여주는 중요한 데이터가 되거든요. 그리고 한 달쯤 뒤인 9월 22일에는 또 다른 중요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미드나잇 기체가 7,000피트, 미터로는 약 2133m 상공까지 도달하면서 최고고도 비행 기록을 경신했다고 밝혔죠. 이건 실제 에어택시가 운항하게 될 고도 범위 안에서 성능하고 안전성을 확인하는 과정인 겁니다. 이런 하나하나의 성공적인 테스트 결과들이 이렇게 쌓여서 규제 당국에 아, 우리 기체는 안전하고 믿을만하다, 이런 확신을 심어주고 궁극적으로는 상업 운항 승인이라는 가장 큰 목표 달성 가능성을 높여가는 거죠. 네, 단순한 기록 경신이 아니라 규제 승인을 위한 어떤 신뢰 구축 과정, 이렇게 봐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 구체적인 기술적인 성과들이 계속 쌓여가고 있다는 점은 확실히 긍정적이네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시험대는 뭐가 있을까요? 그 아부다비에서 시범 운영 계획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부다비에서 현지 파트너하고 같이 준비 중인 에어택시 서비스 시범 운영은 이게 단순한 기술 테스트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 도시 환경에서 에어택시가 어떻게 운영될 수 있는지, 뭐 노선 설정이라든지 이착륙장 vertiport라고 하죠. 이 vertiport 운영, 또 관제 시스템과의 연동 같은 실제 운영 전반을 시험하고 검증하는 아주 중요한 단계거든요. 그래서 향후 한 1년 동안 이 아부다비 프로젝트가 얼마나 순조롭게 진행되는지가 아처의 사업 실행 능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핵심적인 리트머스 시험지, 뭐 이렇게 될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 성공적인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투자자 신뢰 확보에도 결정적일 거고요.
아, 아부다비 성공이 중요하긴 한데, 근데 그게 최종 목표는 아닐 거 아니에요. 결국엔 더 큰 시장을 봐야 할 텐데요.
물론입니다. 아부다비는 뭐 중요한 교두보이자 실증 무대지만 아처 에비에이션의 궁극적인 야망은 역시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 내 주요 도시에 에어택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거죠. 이미 뭐 뉴욕, 시카고, 로스앤젤레스 같은 주요 도시들하고 파트너십을 맺거나 운항 계획을 발표하면서 밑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아부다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 시장이라는 본 게임에 성공적으로 진입하는 것, 이게 장기적인 기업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이 될 겁니다. 미국 시장은 규제 환경도 다르고 또 도시 구조나 교통 시스템도 훨씬 복잡해서 더 큰 도전 과제가 기다리고 있죠.
알겠습니다. 규제 승인 그리고 초기 시장 진입, 이 큰 산들을 넘어야 하는군요. 그렇다면 이 어려운 과정을 성공적으로 통과했을 때 아처 에비에이션에게는 어떤 기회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에어택시 사업 자체의 잠재력 말고 다른 성장 동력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이 부분을 좀 더 깊게 파고들 필요가 있겠네요.
물론 에어택시, 그러니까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이라고 하죠. 이 시장 자체가 열리기만 한다면 그 규모는 정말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체증으로 고통받는 대도시의 이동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처가 보는 기회는 거기에만 머물지는 않습니다. 우선 군용 시장의 잠재력이 있어요. eVTOL 기술이 조용하고 또 빠르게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니까 뭐 특수작전 병력 수송이라든지 긴급 물자 보급, 감시 정찰 같은 다양한 국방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미 공군하고도 협력 관계를 맺고 기술 개발이나 실증을 진행 중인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이건 단순히 새로운 매출원을 확보하는 걸 넘어서 기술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국가기관으로부터 인정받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죠.
군용 시장이라 이거 흥미로운데요. 에어택시와는 또 다른 성격의 시장인데 기술적으로는 큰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리고 또 다른 분야는 없습니까? 예를 들어 뭐 물류 같은 쪽은요?
기술적인 기본 플랫폼은 공유할 수 있겠지만 군용은 아무래도 작전 환경에 맞는 좀 특수한 요구사항들이 있겠죠. 뭐 내구성이라든지 보안, 탑재 장비 같은 것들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확장 가능성이 바로 화물 운송, 즉 물류 분야입니다. 특히 도심 내에서의 긴급 배송이나 좀 고부가가치 물품 운송에 eVTOL이 강점을 가질 수 있어요. 드론 배송보다는 더 먼 거리를, 더 무거운 화물을 신속하게 운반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뭐 응급 의료품이나 장기 이송, 아니면 중요한 산업부품 운송 같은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건 또 여객 운송하고 인프라, 그러니까 vertiport 같은 걸 상당 부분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너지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분야죠.
군용, 화물, 운송까지 와, 사업 영역이 다각화될 잠재력이 상당하군요. 그렇다면 핵심인 에어택시 시장 자체로 돌아와서요. 아직 시장이 제대로 열리지도 않은 아주 초기 단계라는 점, 이게 기회 요인이 될 수도 있을까요? 뭐 이른바 선점 효과 같은 거 말입니다.
네, 바로 그 점이 아처 같은 선도기업들한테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시장 자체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 아처가 규제 승인을 받고 성공적으로 서비스를 안착시킨다면 뭐 시장 표준을 정립한다거나 주요 노선과 파트너십을 먼저 차지하고 또 강력한 브랜드 인지도를 구축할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이건 후발주자들이 따라오기 어려운 강력한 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교통 카테고리를 개척하는 first mover 또는 early mover로서 누릴 수 있는 막대한 이점이죠. 하지만 동시에 시장을 개척하는 데 따르는 그 막대한 비용과 불확실성을 온전히 감수해야 한다는 부담도 안고 있습니다. 뭐 시장 교육부터 인프라 구축, 대중의 수용성 확보까지 모든 걸 처음부터 만들어가야 하니까요. 성공한다면야 그 보상은 엄청나겠지만 실패의 위험 또한 그만큼 큰 것이 초기 시장 개척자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했을 때의 엄청난 잠재력과 시장 선점 기회, 그리고 군용 및 화물 운송으로 확장 가능성까지 확실히 매력적인 그림이네요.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죠. 이제 아처 에비에이션이 직면한 위험 요인, 그러니까 예상되는 난기류에 대해서도 좀 냉정하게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위험을 주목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치열한 경쟁 환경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이 이 꿈을 꾸는 유일한 회사가 아니에요. 조비 에비에이션을 필두로 해서 뭐 독일의 릴리움, 볼로콥터, 또 중국의 이항 같은 전 세계적으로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비슷한 목표를 향해서 기술 개발하고 또 자금 조달 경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이들 중 일부는 아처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확보했거나 특정 기술 분야에서는 좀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고요.
경쟁사가 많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불안 요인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이 경쟁 구도가 아처에게 얼마나 위협적일까요? 혹시 시장이 충분히 커서 여러 회사가 그냥 공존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에어택시 시장이 성공적으로 열린다면 그 규모는 뭐 특정 한두 회사가 독점하기 어려울 정도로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초기에는 지역별로 강점을 가진 회사들이 좀 나눠 가질 수도 있고요. 따라서 경쟁 자체가 아처의 존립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약점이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열한 경쟁은 여러 가지 부담을 안겨주죠. 기술 개발 속도를 늦출 수 없고 또 우수 인재 확보 경쟁도 심화될 거고 서비스 가격 경쟁으로 이어져서 수익성 확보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또 투자 유치 경쟁도 치열해지겠죠. 결국 단순히 기술력만 좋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 규제 승인, 양산 능력, 자금 조달 능력, 그리고 실제 운영 효율성까지 모든 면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경쟁은 분명 아처가 넘어야 할 큰 산 중 하나예요.
경쟁 외에 또 다른 주요 위험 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재무적인 부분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스타트업, 특히 이런 첨단 기술 기업들은 초기에 돈을 정말 많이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정확합니다. 현재 아처 에비에이션의 재무 상태를 들여다보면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바로 막대한 규모의 영업 손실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2분기에만 2억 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2,700억 원이 넘는 손실을 기록했어요. 매출은 뭐 거의 없는 상태에서 연구개발 R&D, 시제기 제작, 시험 비행, 인력 채용, 그리고 규제 승인을 위한 각종 활동에 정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이거는 아직 상업 운항을 시작하지 못한 개발 단계의 기업에게는 어느 정도 예상된 뭐 불가피한 비용 지출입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막대한 적자가 계속 쌓이면 문제가 될 수 있지 않나요? 언제까지 이런 출혈을 감당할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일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대규모 자금 소요가 가까운 시일 내에 끝나지 않을 거라는 점이에요. 만약 규제 승인을 성공적으로 받는다고 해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상업 운항을 위해서는 미드나이트 기체를 대량으로 생산해야 하고 또 이착륙 시설인 vertiport를 구축하거나 확보해야 하고 조종사나 정비 인력을 교육하고 채용해야 합니다. 또한 여러 도시의 서비스를 확장하기 위한 마케팅이나 운영 비용도 계속해서 발생할 거고요. 즉, 흑자로 전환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더 걸릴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과연 아처가 이 긴 시간 동안 필요한 자금을 계속 조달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이죠. 이건 결국 회사의 재무 건전성, 그러니까 대차대조표의 안정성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지속적인 자금 조달 능력이 정말 생존과 성장의 열쇠가 되겠네요. 현재 아처의 현금 보유 상황은 어떤가요? 좀 버틸 여력은 충분한 편인가요?
아, 다행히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올해 2분기 말 기준으로 아처 에비에이션은 약 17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원이 넘는 상당한 규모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1년 전에는 한 3억 6천만 달러 수준이었던 것에 비하면 정말 괄목할 만한 증가세죠. 이건 아처가 기술 개발하고 사업 진행 과정에서 꾸준히 시장의 신뢰를 얻어서 자본 조달에 성공해왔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뭐 스텔란티스, 보잉, 유나이티드 항공 같은 주요 전략적 투자자들로부터 투자를 유치한 점은 주목할 만하고요. 최근 2025년 1분기랑 2분기 사이에만 약 7억 달러를 추가로 조달하기도 했고요.
와, 17억 달러면 정말 상당한 액수네요. 그 정도면 당분간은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규제 승인이라는 큰 고비를 넘길 때까지는 말이죠.
네. 현재의 현금 소진 속도를 감안하면 지금 보유한 현금은 규제 승인이라는 중요한 milestone을 달성할 때까지, 그리고 어쩌면 초기 상업 운항을 시작할 때까지 필요한 자금을 상당 부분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완충지대를 확보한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동전의 다른 면을 봐야 합니다. 이 자금이 과연 어떻게 조달되었는지를 말이죠.
어떻게 조달되었는데요? 뭔가 좀 함정 같은 게 있나요?
함정이라기보다는 뭐 필연적인 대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 조달의 상당 부분이 바로 신주 발행, 즉 새로운 주식을 찍어내서 투자자들에게 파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지난 몇 년간 아처 에비에이션의 총 발행 주식수는 꾸준히 증가해 왔어요. 사업을 진척시키고 생존하기 위해 자본을 끌어오는 것은 필수적이지만 이 과정에서 기존 주주들이 가진 파이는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주식가치 희석, dilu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회사가 피자 한 판이라고 할 때 새로운 투자금을 받으면서 피자를 더 많은 조각으로 나누는 것과 같아요. 피자 전체 크기, 즉 기업 가치가 그 이상으로 커지지 않는다면 각 조각, 즉 주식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작아질 수밖에 없죠.
아, 희석이요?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네, 물론 주가가 빠르게 상승하는 성장기에는 이 희석 효과가 크게 부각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회사가 이익을 내기 시작했을 때 늘어난 총 주식수 때문에 주당 순이익 EPS 증가율이 둔화될 수 있어요. 이건 장기적으로 주가 상승을 제한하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만약 사업 진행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에는 주가에 상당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자금 조달이 미래 성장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딜레마인 셈이죠.
그렇군요. 당장의 생존을 위해서 미래의 과실 일부를 좀 나누어주는 구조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까지의 논의를 바탕으로 아처 에비에이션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내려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장점과 단점, 기회와 위험이 아주 명확하게 공존하는 것 같은데요.
흥미로운 스토리를 가진 기업입니다. 특히 주력 기체인 미드나이트가 기술적 완성도를 높여가면서 규제 당국의 승인이라는 결정적인 단계를 통과할 가능성도 점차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의 시험 비행 성공 사례들이 이걸 뒷받침하고 있죠.
하지만 동시에 명심해야 할 점은 규제 승인이 끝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시작일 뿐이라는 거겠죠.
바로 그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규제 승인을 받는 것은 뭐 에베레스트 등반으로 치면 이제 막 베이스 캠프를 통과한 것에 비유할 수 있어요. 그 이후에도 실제 상업운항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수익을 창출하고 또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대규모 양산과 운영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구축하는 등 훨씬 더 험난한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뭐 기술적 결함이라든지 안전 문제 혹은 자금 조달의 어려움 같은 어떤 형태로든 차질이 발생하면 주가는 언제든 다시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 진행이 계속해서 지연된다면 초기 투자자들은 인내심을 잃고 더 확실한 대안을 찾아서 떠나갈 수도 있고요. 따라서 아처 에비에이션은 단기적인 변동성을 감내하기 어려운 좀 보수적인 성향의 투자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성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과 실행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가진 투자자만이 감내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뭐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아처 에비에이션이라는 정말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하늘을 나는 택시라는 혁신적인 꿈, 그리고 그것이 현실화될 경우 펼쳐질 엄청난 잠재력. 하지만 그 이면에는 치열한 경쟁, 또 지속적인 자금 소요와 그로 인한 주식 가치 희석이라는 만만치 않은 현실적인 위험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처 에비에이션이 여러분의 자산 증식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까요? 잠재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쩌면 미래 교통혁명을 이끌 주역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성장 과정에는 우리가 오늘 살펴본 것처럼 상당한 난기류가 예상된다는 점, 그리고 아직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 스타트업이 여러 난관 앞에서 최종 목표 달성에 실패할 수도 있다는 냉정한 현실 또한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만약 아처의 미드나이트나 경쟁사의 eVTOL 기체들이 무사히 규제 승인을 받고 초기 에어택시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시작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이후에 이 새로운 교통수단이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서 진정한 대중교통의 한 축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 즉 대중화되기 위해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할 단 하나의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획기적인 기술 발전일까요? 아니면 압도적인 경쟁 우위 확보일까요? 혹은 이용요금의 경제성일까요? 아니면 대중의 인식 변화와 사회적 수용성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충분한 이착륙 인프라 구축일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이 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데 흥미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